이천이십 년 삼월 십삼 일 금요일 사순절 십오 일 고흐와 함께하는 묵상 열다섯 번째 인간 사랑. 갈라디아서 오 장 십삼 절 십사 절 말씀. 형제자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부르셔서 자유를 누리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그 자유를 육체의 욕망을 만족시키는 구실로 삼지 말고 사랑으로 서로 섬기십시오. 모든 율법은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여라 하신 한마디 말씀 속에 다 들어 있습니다. 아멘. 고흐의 그림은 비참한 슬픔입니다. 천팔백팔십일 년 칠월 고흐의 편지. 졸라의 작품에 나오는 프랑스와 부인이 지녔던 사랑처럼 인간 사랑에 대하여 말한 적이 있었지. 그렇다고 내가 모든 사람을 돕기 위한 자선 계획을 가진 것은 아니지만 부끄러움 없이 말할 수 있는 것은 누군가 이웃 사람을 사랑해야만 한다는 것을 느끼고 있다. 웬일인지 모르겠는데 그것도 되도록 불행하고 버림받은 외로운 사람을 말이다. 전에 두 달 동안이나 불에 댄 가난하고 비참한 광부를 간호해주며 돌보아 준 적이 있었다. 온 겨울 그 불쌍한 노인과 음식을 나누어 먹었단다. 지금은 하늘이나 알아줄 일이지만 시행을 돌보아주고 있다. 이 일은 지극히 자연스럽고 옳은 일이라고 보는데 왜 다른 사람들은 무관심한지 모르겠다. 내가 시행을 돕는 것이 잘못된 일이라면 어쩌면 나를 그토록 충성스럽게 돕고 있는 너도 잘못된 것 아니겠니? 너나 나나 남을 돕는 것이 잘못하는 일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불합리한 일이다. 나는 언제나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말씀이 과장된 말씀이 아니라 당연한 일이라고 믿는다. 아무렴 그렇고 말고. 참으로 고난을 극복하는 길은 무엇인가? 고난에서 승리하였다고 말할 수 있게 되는 것은 언제인가? 믿음으로 고난을 승리하였다는 뜻은 고난의 승리자가 된 다음일까? 고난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와 그리스도의 사랑을 깨닫게 되었다고 고백할 때인가? 아니다. 그건 아니다. 그러면 언제인가? 나의 고난이 여전하여도 숨 끊어지는 아픔이 여전히 몰려와도 이웃의 고난에 함께 할 때이다. 누가 보지 않아도 알아주지 않아도 아무리 작은 남의 아픔일지라도 비록 풀잎의 아픔이라도 거기 함께 했을 때이다.
누군가 사람을 사랑해야 한다는 충동, 그것도 버림받고 외로운 사람과 함께 사랑을 나눌 때 그가 참 고난의 승리자이다. 사귐의 기도 열다섯 번째, 기도를 핑계로 삼지 않도록. 작자미상. 주님, 세상의 상처는 저희가 치유하기에 너무나 깊습니다. 몸과 마음이 병들고 영적으로 황폐해 있으며 탐욕과 부정에 의해 희생당하고 슬픔에 갇혀있는 사람들을 기도로서 주님께 맡기고 주님의 도움을 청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 아버지여, 기도를 했으니 할 일을 다 했다고 핑계하지 말게 하소서. 저희에게 맡기신 모든 것으로 그들을 도울 수 있도록 저희 마음을 너그럽게 하소서. 주님의 구원 사역이 저희 가운데 저희 모두를 통해 이루어지게 하소서. 아멘. 오늘도 그리스도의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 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